안녕하세요. 리얼리티세븐 댄스 강사 박은경입니다. 네, 이번에 배워볼 노래는 워너원의 봄바람이라는 노래로 배워볼 건데요. 저희가 항상 좀 빠르고 신나는 곡을 위주로 많이 했었죠. 네, 이번에는 약간 정적인 분위기의 노래니까 한번 배워볼까요? 시작은 앉아서 할 거고요. 처음에 3, 8 카운트를 보내고 4, 2, 3, 4, 5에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뒤를 보고 앉아있다가 4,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and 3, 4, 5, 6, 7, 8. 2, 2, 3, 4, 5, 6. 왼쪽 이동해주고 up 하고 돌아오고 날개 펴주고 가서 이동 당기고 3, 4, 5, 6, 7, 8, and 1, 2, and 땅땅 따라랑 둘, 차. 1, 2, 3, 4, 5. 눈물 끌다가 자리 이동. 둘, 셋, 넷. 앞에 보고 1, 2, 3, 4, 5, 6, 7, 8. 허공 보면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쿵, 쿵, 쿵. 1, 2, 차, 쿵, 5, 6, 7. 봄바람이 지나가면 쿵 우리 다 둘, 차. 왼발 오른발 앞으로 와서 머리 착. 손 짚자마자 틀어서 왼손 감아 뒤로 탁 돌려서 안쪽 당기고.
왼발 쿵쿵 착착 빵 7, 8. 다시 뒤로 가서 만세. 봄바람 표현해주고 up 5, 6 숙여서 1 and 2 and 3 4 and 5 6 and 7 8. 봄바람이 지나가면 둘, 셋, 딴, 딴. 네, 여기까지고요. 안무는 1절만 진행이 되었어요. 처음에 후렴 들어가기 전에는 걸어다니는 부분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혼자 추는 걸로 제가 이렇게 해놓은 거기 때문에 혹시 친구분들이나 그룹분들이나 이렇게 같이 하게 될 경우에는 서로 자리도 이동해보고 서로 자리 바꿔보고 하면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다음 안무 때 뵐게요. 안녕.